자, 그 다음에 이제 행정행위 분류 중에서 수익적 행정행위, 부담적 행정행위, 복효적 행정행위 이런 용어들이 등장합니다. 그 수익적 행정행위는 말 그대로 우리가 상대방에게 권리를 부여하는 효과를 수반하는 행위를 우리가 대표적인 게 이제 허가, 인가, 특허 같은 것처럼 상대방에게 수익적인 효과를 발생시키는 걸 수익적 행정행위다. 그렇죠? 수익적 행정행위의 경우에 있어서는 뭐 법적 근거가 필요한지 여부에 대해서는 견해들이 있습니다만은 침익적 행정행위는 반드시 법에 근거를 둬야 되겠죠. 그러나 수익적 행정행위에 있어서는 뭐 국민들한테 이제 혜택을 주는 거다. 그러면은 뭐 자유롭게 해줄 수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뭐 급부행정 같은 경우 이런 것들은 사실은 법에 근거를 두는 것이 타당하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수익적 행정행위는 상대방의 협력을 요하는 행정행위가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수익적 행정행위는 또 재량행위성, 그렇죠? 그 다음에 절차적 규제 완화라든지 뭐 이런 내용들을 볼 수가 있겠고요. 부담적 행정행위가 있습니다. 부담적 행정행위의 경우는 엄격한 법률 유보 원칙이 적용될 뿐만 아니라 법에 적합해야 된다. 그렇죠? 그래서 법률 유보 원칙, 특히 여러분들 그 조세부과 처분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행정의 특이한 그 침익적 작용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그 부동산 법제론에서 침익적 행정작용에 있어서는 기본적으로 법률 유보 원칙이 그 중요한 근거를 이루고 있으니까 법의 근거를 뒀느냐 이런 부분들을 살펴보실 필요가 있다. 그 다음에 단독적 행정행위, 그렇죠? 그 다음에 기속행위면서 뭐 또 절차적 규제 이런 것들을 많이 받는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복효적 행정행위가 있습니다. 이중 제3자의 행정행위 내지는 뭐 이중효과적 행정행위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자, 복효적 행정행위는 뭐냐? 복효적 행정행위는 하나의 행정행위가 동일인에게, 그쵸? 동일인에게 하나의 행정행위가 동일인에게 수익적 효과와 부담적 효과를 함께 발생하거나 한 사람에게는 수익적 효과가 발생하고 다른 사람에게는 부담적 효과가 발생하를 말한다. 특히 후자, 그쵸? 이런 경우를 제3자요 행정행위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뭐 이거 관련해서 뭐 제3자의 행정개입 청구권이라든지 뭐 이런 내용들도 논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행정절차법상의 문제 뭐 이런 측면도 있고, 또 복교적 행정행위의 취소 철회 관련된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그런 내용적인 것도 좀 참고를 해보시면 되겠고요.
뭐 쟁송법상에서 보면은 결국은 이제 그 처분의 상대방이 있을 때 고지를 해줄 수 있는 여부, 그죠? 제3조 행정에 관련돼서는 이런 것들이 이제 이해관계인에게 고지 이런 것들이 이제 중요한 의미가 될 수가 있겠고요. 원고적격, 제3자 원고적격 이런 것들이 주요한 쟁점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단계적 행정결정이라고 있어요. 많이 들어보셨겠지만은 우리가 용어는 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그 우리 일반적인 행정 부동산 법제론에서는 단계적 행정결정이라든지 행정행위가 존재하지는 거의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뭐 원자력 발전소라든지 공항 건설이라든지 대규모 공익사업 할 때는 이제 이런 내용들이 가끔가다 등장을 하죠. 그래서 단계적 행정결정이란 행정청의 결정이 여러 단계의 행정결정을 통하여 연계적으로 이루는 것을 우리가 단계적 행정결정이다. 그래서 원자력발전소, 공항건설, 대규모 이런 내용들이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새로운 용어들이 많이 등장하죠. 여기 보면은 가행정행위라는 표현도 등장합니다. 그렇죠? 이런 용어들도 여러분이 처음 등장하는데 좀 봐두시죠. 가행정행위는 사실관계와 법률관계의 계속적인 심사를 유보한 상태에서 당행정부의 권리와 의무를 잠정적으로 확정하는 행위를 우리가 가행정행위다. 그렇죠? 예를 들어 이제 조세행정에서 최종적인 세액을 확정이 어려운 경우에 잠정적인 세액에 의한 과세를 처분하고 사후에 심사를 통한 경정결정을 통해서 종전 처분을 대체하는 그런 내용이 있을 수 있고, 공무원의 징계 절차에서 징계요일 전에 잠정적으로 직위를 해제하는 처분을 내린 다음에 그 이후에 종국적인 처분을 하는 방식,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가행정행위다. 그렇죠? 이렇게 봐두시면 되겠고요. 용어가 이제 색다르게 등장하죠. 그 다음에 이제 요건 사전결정, 이게 대표적인 이제 원자력 발전소 부지결정이라든지 이런 건데요. 사전결정이란 종국적인 행정행위를 앞서서 종국행위에 요구되는 여러 요건 중에서 개별적인 몇몇 요건에 관한 종국적인 판단을 내리는 결정, 우리가 사전결정이다. 그래서 주택촉지법의 사전결정, 원자력법에 의한 부지 사전결정, 건축법에 의한 관련 입지 규모 사전결정, 뭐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사전결정에 관련된 내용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새로운 용어들이 많이 등장하죠. 그 다음에 부분 허가라고 있어요. 부분 허가. 이게 이제 비교적 큰 장기적인 시간을 요하고 영향력이 큰 시설물에 대해서 단계적으로 시설의 일부에 대해서 허가를 발령하는 거. 그렇죠? 그래서 행정결정의 대상이 되는 시설물의 일부의 건설 및 운전에 대해서 확정적인 허가를 발급하는 것으로 부분 허가가 수차례에 걸쳐 계속적으로 이어짐으로써 시설 전체의 건설이 완성되어 운전에 이르게 하는 방식, 이게 바로 대표적인 부분 허가. 이게 있는 게 바로 원자력 발전소 건설할 때 이런 부분 허가 이런 것들이 많이 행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확약, 이런 것도 들어보셨죠? 확약. 자, 확약은 장래에 일정한 행정행위를 하거나 하지 아니할 것을 약속하는 표시, 그쵸? 만약에 행정청에서 그 국토부에서 확약을 했어요. 그런데 이를 확약을 지키지 않았다 그랬을 때 그러면 이거를 다툴 수 있느냐? 다수 견해에서는 이게 처분성을 긍정해 가지고 다툴 수 있다고 보는데 판례는 그렇지 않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렇죠? 정부에서 확약을 했어요. 근데 안 지켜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다퉈야 되는 것이 맞는 거죠. 그래서 학자들은 이걸 다퉈야 된다 이렇게 보는데 대법원 판례에서는 이게 종국적 처분이 아니기 때문에 다툴 수가 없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판례 한번 볼까요? 어업권 면허에 선행하는 우선순위 결정은 행정청이 우선권자로 결정된 자의 신청이 있으면 어업권 면허 처분을 하겠다는 것을 약속하는 행위로서 강학상 확약에 불과하고 행정처분은 아니므로 우선순위 결정의 공정력이나 불가정력과 같은 효력은 인정되지 아니하며, 따라서 우선순위 결정이 잘못되었다는 이유로 종전의 어업권 면허 처분이 취소되면 행정청은 종전의 우선순위 결정을 무시하고 다시 우선순위를 결정한 다음 새로운 우선순위 결정에 기하여 새로운 어업권 면허를 할 수 있다 할 것이다. 그래서 확약을 인정하고 있지 않다, 판례는. 그래서 확약의 구속력은 인정되지 않는다는 거잖아요. 좀 억울할 수 있죠, 이거는. 확약의 구속력 한번 보시면 확약의 효과는 이제 판례 내용인데요. 행정청이 확약 내용인 행위를 해야 할 법적 의무를 지며 상대방에는 행정청에 대한 확약 내용의 이행 청구권이 인정된다. 그렇죠? 근데 상대방은 당해 행정청에 대해서 그 확약에 따를 것을 요구할 수 있으며 나아가 그 이행을 청구할 수 있다. 다만 확약의 대상이 위법한 경우 확약의 구속력을 인정할 수 없다. 그렇죠? 뭐 이론적으로는 그렇긴 한데 실제로 이렇게 행해지는 경우가 이제 흔치는 않죠. 그래서 확약에 관련된 내용 참고적으로 봐두시면 되겠고요.
여기서 이 단계적 행정결정에 관련된 요 확약, 요 이제 실효 관련된 내용이 있는데요. 판례는 확약 또는 공적인 의사표명이 있은 후에 사실적 법률적 상태가 변경되었다면 그와 같은 확약 또는 공적 의사표명은 행정청의 별다른 의사를 기다리지 않고 실효된다. 이런 또 판례가 있습니다. 이것도 좀 참고해 두시죠. 행정청이 상대방에게 장차 어떤 처분을 하겠다고 확약 또는 공적 의사표명을 하였다 하더라도 그 자체에서 상대방으로 하여금 언제까지 처분의 발령을 신청을 하도록 유효기간을 두었는데도 그 기간 내에 상대방의 신청이 없었다거나 확약 또는 공적인 의사표명이 있은 후에 사실적 법률적 상태가 변경되었다면 그와 같은 확약 또는 공적인 의사표명은 행정청의 별다른 의사표시를 기다리지 않고 실효된다. 그쵸? 이렇게 이제 하면은 조금 억울할 수는 있겠어요. 당사자 입장에서는. 그래서 이것도 참고하시면 되겠고, 이 단계적 행정결정이 이루어진 모든 공고적 규율은 행정행위로서 구속력을 갖는다. 이런 측면이 있죠. 법적 문제에서 봤을 때. 그래서 이런 내용도 있고요. 그 다음에 선행의 흠과 제3자의 후행 결정에 대한 위법성 주장. 우리가 이제 그 하자승계 관련된 논의인데요. 선행위와 후행행위가 결합해서 하나의 효과를 완성하는 경우에는 선행의 흠이 후행의 승계가 이제 되는 것이 이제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선행위와 후행위가 서로 독립하여 별개의 효과를 발생하는 경우에는 이러한 선행위가 당연무효가 되지 않는 한 그 흠이 후행위에 승계되지 않는다. 즉 통설적 입장에서 보면 하자가 승계되지 않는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거 왜 그러냐? 이러한 그 통설적 입장에 의하면은 종국적인 결정을 목적으로 하는 단계화된 절차에서, 그러니까 단계적 행정결정이죠. 이제 권리를 침해당한 제3자가 선행에 대한 위법을 이유로 후행행위를 다툴 수 있는 거에 대한 것에 대해서는 의심이 있을 수 없게 되어서 단계적 행정결정을 통한 이런 부분은 인정이 되는데, 그러나 선행의 후행의 하나의 목적을 위한 일련의 과정이 이제 쭉 이렇게 된다 그러면, 그런데 만약에 이제 만약에 구속력 관점에서 본다고 했을 때는, 그러면 선행의 구속력 후행에 미치지 않으면은, 그러니까 미친다 그러면은 하자승계가 안 되는데 미치지 않았을 때 하자승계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이게 이제 대표적인 판례가 2000, 이게 93로, 이게 대표적 판례가 93로 854인데요. 개별 공시지가와 이거를 통제하지 않았어요. 과세처분 단계에서 하자가 승계된, 이게 이제 특징적인 건데, 선행의 구속력이 후행에 미침으로 인해서 원래는 이제 하자 승계가 안 되는 것이 일반적인데 통제하지 않아서 예측 가능성하고 이게 없고 수임 가능성이 없다. 그랬을 때 구속력이 미치지 않는다. 따라서 하자는 승계된다. 이렇게 이제 이런 이제 판례입니다. 이런 판례인데 개별공시가 이 판례 이후에는 모두 통제를 했어요. 그래서 하자 승계를 다 부정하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속력 이론 이런 것들이 이제 등장은 하곤 하는데, 이것이 이제 그 하자 승계 이런 법리에서도 이제 논의가 된다는 정도 이게 봐두시면 되겠다는 거, 그 정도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여기까지 하고요. 지금 보면은 여러 가지 용어들이 이제 새롭게 등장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겠어요. 그러나 이게 이제 그 우리가 그 행정법에서 등장하는 이런 용어들도 상당 부분 좀 여러분들이 많이 알아두셔야지 부동산 법제론을 이해함에 있어서 상당히 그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만약에 이제 실무적으로 우리가 이제 부동산 공법에 관련된 구체적인 이제 개별 법들도 살펴볼 수 있는데, 우선은 먼저 전체적인 그 우리 행정법의 일반 법리를 먼저 여러분들이 살펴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구체적인 개별 법령들의 내용들 살펴보시면은 훨씬 더 여러분들이 효과적으로 이렇게 내용들을 보실 수가 있겠다. 그렇죠? 그래서 개별 법령들만 보시면은 이게 막 그 무슨 내용인지 잘 모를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용어들도 이게 되게 낯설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우선적으로 일반적인 법률 용어들을 먼저 살펴보고, 그 다음에 구체적인 개별 법령에서 등장하는 그러한 법률들도 살펴보시면은 훨씬 더 효과적으로 내용을 아실 수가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요. 항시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예, 마치겠습니다.